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되게 각도가 좋죠. LG헬로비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뭐 아시다시피 CJ 헬로비전이 LG로 바뀐 거죠. LG U 플러스가 지분 50%를 가지고 있어요. SK텔레콤도 한 8%를 가지고 있고요. 예. 자, 아시다시피 옛날 케이블 TV, 그거예요. 헬로비전. 예, 근데 지금은 이제 IPTV 이런 것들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벌써 이제 IPTV가 이렇게 성장하고 있고 케이블 TV는 점점 좀 쇠퇴하고 있죠. 저는 TV를 안 봐서 사실은 케이블 TV예요. 저도 쓰는 건데 아예 TV를 거의 안 봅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넷플릭스 이런 것들 출시로 OTT 시장이 더 이제 활성화되고 있다는 거, 그거는 좀 주목할 필요가 있죠. 물론 뭐 LG 헬로비전에서 또 OTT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준비 이제 성장에 또 이쪽 기능에 대한 성장에 대한 것들도 준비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LG와 또 시너지 효과도 당연히 있을 거고요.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제 케이블 TV의 정체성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사실 앞전에서 다 나와는 있어요. 자, 그래서 케이블 TV 이거 장사가 되냐? 이거 뭐 끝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자, 뭐 적자 기업으로 알고 계신 분도 있더라고요. 아니에요. 적자 기업은 아닙니다. 여기 당기순이익 이제 인수 때문에 마이너스 나긴 했지만, 영업이익은 계속 꾸준히 흑자를 기록하고 있어요. 뭐 요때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긴 했지만, 자, 이제 다른 사업들 뭐 가치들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까지고 이제 현실적인 얘기를 해드릴게요. 근데 많이 빠졌던 종목이기 때문에 급반등이 나오는 건 맞아요. 사실은 지수 영향도 있어요. 지수가 받쳐주기 때문에 그동안 낙폭이 심했던 종목들이 흑자 기업이기 때문에 또 많이 올라오는 것도 있어요. 여기 예전에 선을 좀 그려놓은 선이 있었죠. 자, 요렇게 요 추세 일단, 자, 여기 이제 돌파 과정에 있죠. 그죠? 요렇게 여기 거래량이 늘고 있다는 건데, 요 싸움이 실패하면 또 다시 내려갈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하면 LG 헬로비전은 지금 현재 가치가 10,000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향후에 어떤 큰 성장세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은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메이저들, 이거 움직이는 메이저들의 뜻대로만 대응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결국엔 13,000원이 저는 한계치라고 봐요. 이 종목은 13,000원이 한계치다. 자, 그리고 10,000원, 11,500원 요 사이 돌파가 일단 관건이에요. 예. 11,500원까지는 어떻게 갈 것 같긴 해요. 예. 움직이는 지금 힘을 보면 10,000원하고 11,000원 사이. 예. 여기는 쉽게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자리는 아니에요. 예. 즉 뭐냐면 매물 싸움을 어느 정도 해줘야 되는데 여기 요 사이를 돌파하려면 이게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또 예. 좀 시간도 좀 걸릴 필요가 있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즉 뭐냐면 지금 자리에서 섣불리 따라가서 매수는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그죠? 10,000원 돌파 시도도 여기 있었네요. 그죠? 예. 자, 저보러 이걸 사라고 하시면 그렇게 사라고 지금 별로 손이 나가는 종목은 아니에요. 예. 자, 이거 최악의 경우는 이제 이런 식의 매매가 되겠죠. 예. 자, 8,000원. 예. 만약에 이제 조정점이 나온다. 이게 여기까지는 좀 이제 어느 정도 반영되지 않았나 이런 소리 나오면 8,000원까지 바로 되밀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이제 한 7,600원 요 사이, 8,000원에서 7,600원 사이 여기 오면 한번 일단 일시적으로 진정할 확률이 높아요. 그죠? 여기로 내려오면 그리고 이렇게 자, 10,000원을 그냥 이거 쉽게 돌파하네 하고 빠르게 돌파해 버린다면 13,000원까지는 조심스럽게, 예, 바로 갈 확률에 대해서는 좀 말씀드릴게요. 여기까지. 네, 10,000원을 쉽게 돌파한다면, 그죠? 네. 자, 근데 그 앞서서 여기 있죠? 10,000원에서 11,500원. 여기에 생각보다 많은 악성 물량이 있어요. 대기 악성 물량이라고 합니다. 대기. 예, 그걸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거 이 기 매수하신 분들은 11,500원 돌파 실패하면 그냥 보내주시는 게, 수익 실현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보고요. 절대로 추격 매수는 금지예요. 추격 매수는. 그리고 리턴 내려와서 뭐 시장의 조정이든 이 종목의 조정이든 조정이 나오면 여기서만 1차 매수하시는 게 나아요. 여기서만. 그 다음 지지점은 뭐 6,600원인데 이건 뭐 나중 얘기고요. 그렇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실적 뭐 괜찮고 올해도 작년에 비해 실적 향상이 기대가 되고, 그러나 미래의 전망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크게 볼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